레벨 시트 워터펌프 교환. Idle 빼고 tensioner 뺐고 idle 뺐고 이제 워터펌프 워터펌프랑 숨어있는 클램프는 알리발 공굴로 호스 빼서 일단 부동액 받고 캡 오픈 펄펄 쏟아짐. 워터펌프 탈거 완료. 오, 풀로 새는 거 봐. 많이 새고 있었습니다. 코캔 팔분의 삼 복사 구입. 호스가 이렇게 많냐? 어이, 없었어. 없어졌고 탈거. 와, 카본 봐. 잘 흐르네. 발전기 유림시키고. 와, 장난이 아니다. 이렇게 또 탈거하고 이제 쿨러가 보인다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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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세척 완료. 와우, 깔끔 깔끔한 카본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거꾸로. 네, 이제 편해요. 오일 쿨러는 이렇게 헤드 넣고 빼고. 오케이.
이렇게 되지. 인피니트 워터펌프, 벤츠 순정 워터펌프 다 똑같은데 이 호스 홀 구멍만 틀림. 높이가 얘는 이만큼, 얘는 이만큼 하면 서로 맞교환 해서 장착. 아이씨, 세린 거 봐라. 인피니트 워터펌프 공구도 참 가지각색 구멍 뚫린 거 없는지 다행히 있어서 작업 이식 완료 됐습니다. 그냥 십사만 킬로미터까지 인피니트 차량 제품인데 야하고 간격이 틀려요. 서로 맞교환. 있는 볼트는 반사경을 통해서 하고.